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대 이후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눈 노화를 조금이라도 늦추고 맑은 시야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눈 건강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병원비 수십만 원 들이지 않고 집에서 매일 실천하는 간단한 방법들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왜 나이가 들면 눈이 나빠지는지부터 정확히 알고 가볼게요. 우리 눈 속 수정체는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하며 초점을 맞춰요. 하지만 사십 대부터 탄력이 떨어지면서 가까운 글자가 흐릿해지는 노안이 시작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 눈물샘에서 나오는 눈물의 양이 줄고 기름층이 불안정해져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해지죠. 눈꺼풀 가장자리에 있는 마이봄샘의 기름이 굳어지면 눈물막이 쉽게 증발하고 이것이 안구건조증의 주된 원인이 돼요. 이렇게 설명만 들으면 걱정이 앞서지만 다행히도 올바른 관리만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눈 건강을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바른 깜빡임 훈련입니다. 우리 눈은 깜빡일 때마다 눈물막이 고르게 퍼지면서 눈 표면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이 눈물막 덕분에 눈이 덜 뻑뻑하고 빛이 매끄럽게 통과해 맑은 시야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눈을 반쯤만 감고 자주 깜빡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 컴퓨터 같은 화면에 집중할 때는 깜빡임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감는 깊이도 얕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눈물막이 고르게 퍼지지 못해 표면이 금세 말라버리고 결국 안구건조증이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눈을 깊게 감았다가 뜨는 완전 깜빡임을 의식적으로 반복해 주셔야 합니다. 삼, 사 초에 한 번 정도가 좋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책을 볼 때는 자세를 곧게 하고 눈에서 너무 가까이 두지 마세요. 이십 분마다 잠시 고개를 들어 창밖의 먼 산이나 건물을 바라보면서 세 번 이상 깊게 깜빡여 주세요. 이 작은 습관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훨씬 줄어들고 흐려졌던 시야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찜질과 눈꺼풀 청소입니다. 마이봄샘에서 맑은 기름이 나와야 눈물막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기름이 굳어서 막히기 쉽습니다. 이게 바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해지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래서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은 따뜻한 찜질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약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수건이나 전용 찜질팩을 준비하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손등으로 먼저 온도를 확인하고 눈 위에 살짝 올립니다. 최소 삼 분, 여유가 된다면 오 분까지도 괜찮습니다. 이 과정에서 굳어있던 기름이 서서히 풀리면서 유연해지죠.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기름샘이 부드럽게 풀렸을 때 눈꺼풀 가장자리, 속눈썹 뿌리 부분을 부드럽게 닦아내야 합니다. 전용 눈꺼풀 세정제가 있다면 가장 좋고 없다면 미온수에 적신 면봉이나 깨끗한 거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속눈썹 뿌리를 따라 살살 문지르듯 닦아내세요. 이때 절대 세게 비비거나 긁지 말고 살짝 닦아주는 느낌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막혀있던 마이봄샘에서 나쁜 기름이 빠져나오고 눈 표면에 깨끗한 눈물막이 다시 형성됩니다. 결과적으로 눈이 덜 뻑뻑하고 침침한 시야도 훨씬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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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과 눈 운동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소홀히 하는 부분이 바로 눈 쉬어주기인데요. 하루 종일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같은 가까운 화면만 보게 되면 눈의 조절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면서 쉽게 피로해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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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입니다. 즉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이상 먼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본다는 원칙이에요. 쉽게 말해 책이나 화면을 오래 보다가도 이십 분에 한 번씩 창밖에 나무나 멀리 있는 건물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때 눈의 초점이 멀리로 옮겨지면서 긴장했던 수정체 근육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눈이 한숨 돌릴 시간을 얻게 됩니다. 여기에 간단한 눈 운동을 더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손가락에 초점을 맞췄다가 창밖 먼 건물로 옮겼다가 다시 손가락으로 돌아오는 초점 운동. 또 눈동자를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는 회전 운동. 그리고 눈을 꽉 감았다가 크게 뜨는 강제 깜빡임 운동. 이 운동들을 하루에 꾸준히 실천하면 눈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눈의 피로가 덜하고 침침함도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는 바로 자외선 차단입니다. 햇빛 속 자외선은 피부를 검게 태우는 것뿐만 아니라 눈 속 깊은 곳까지 침투해서 백내장, 황반변성, 각막 손상 같은 질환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수정체가 이미 노화로 약해진 상태라 자외선에 더 취약합니다. 그래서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착용해야 합니다. 선글라스를 고를 때는 색깔이 짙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유브이 사백이라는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표시는 사백 나노미터 이하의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막아준다는 의미예요. 즉, 눈 건강을 지켜주는 최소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선글라스는 오래 쓰면 차단력이 떨어집니다. 아무리 비싼 제품이라도 자외선 차단 코팅은 시간이 지나면서 마모되기 때문에 이, 삼 년에 한 번은 점검하거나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 겨울철 설원, 바닷가처럼 자외선 반사가 강한 환경에서는 반드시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절대 피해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눈이 가렵다고 손으로 세게 비비거나 꾹 누르는 행동입니다. 우리 손에는 눈에 자극이 될 수 있는 세균이 많고 강한 압박은 오히려 안압을 높여 녹내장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가렵고 뻑뻑할 때는 억지로 비비지 말고 온찜질과 눈꺼풀 세척으로 풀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눈꺼풀 떨림이 자주 나타나고 두통까지 동반되는 경우, 눈물이 고이는데도 오히려 더 아프고 시야가 흐려지는 경우, 한쪽 눈이 유난히 침침하거나 충혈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결막 이완, 군날개, 마이봄샘 막힘 같은 구조적 문제일 수 있습니다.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해야 더 큰 질환으로 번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은 평생 함께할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비싼 수술이나 시술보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눈 건강을 지키는 진짜 해답입니다. 깊게 깜빡이고 따뜻하게 풀어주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과하게 쓰지 않는 것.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눈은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눈 건강으로 고민하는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